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울지방변호사회 미디어 홍보특별위원회 위원장 이인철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또 이제 여러분께 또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오늘 새로운 분도 오셨으니까 변호사님 각자 자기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신은숙 변호사입니다. 저도 개인 TV를 갖고 있지만 변협에선 촬영이 처음이라서요. 긴장되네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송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와, 우리 신 변호사님 오셔가지고 천군만마를 얻은 <laughs> 기분입니다. 앞으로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개근하고 있는 현창윤 변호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현 변호사님 진짜 한 번도 안 빠지시고 개근하셨어요.
네, 개근하고 있습니다.
또 변호사는 또 성실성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아, 가까워서.
<laughs> 그래요? 네.
<laughs> 사무실 바로 옆이라서 자주 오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처음 인사드리는 조정희 변호사라고 합니다. 저는 서울지방변호사회에서 지금 대변인을 하고 있어서 사실 이 지금 유튜브가 잘 살아남는 게 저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특히 좀 홍보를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아니 근데 우리 대변인님이신데 지금 목 상태가 좀 안 좋으시다면서요.
아, 예, 맞습니다.
아, 너무 안타까워요.
제가 아예 좀 안타깝게도 제가 얼마 전에 수술을 해서 좀 목 상태가 안 좋은데 뭐 그 대신에 더 열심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이렇게 아픈 목 상태를 불구하고 또 참석해 주시니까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어,
자, 오늘 주제는 좀 거창한데요. 많은 분들이 이게 뭐야? <laughs> 그래서 나가실 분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나가지 마시고 또 재밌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란 무엇인가? 우리 변호사에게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사실 이 정의란 거에 우리 변호사한테 어떻게 보면 또 딜레마로 다가올 수가 있고 또 변호사 윤리에도 다가올 수가 있고요. 또 일하면서 굉장히 또 곤혹스러운 또 그런 순간이 올 수도 있거든요. 오늘 거기에 대해서 또 재미있는 에피소드도 한번 말씀해 주시고요. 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의 또 의견도 적극적으로 또 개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변호사 윤리 혹시 보셨어요? 여기 윤리가 있거든요. 한번 볼까요? <laughs> 변호사 윤리 강령 제대로 못 보셨죠?
나는 오늘 저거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아, 그래요?
<laughs> 태어나서 처음 봤고 변호사가 저렇게 무거운 직업이었나?
네. 네.
무거운 사명감을 가지고 있나? 그런 생각을 하네요. 정말 어우 힘들다.
그렇죠.
대통령도 저렇게는 안 할 것 같아.
<laughs> 네. 변호사는 기본적 인권의 옹호와 사회정의의 실현을 사명으로 한다. 야, 이게 제일 처음으로 나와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변호사 사회정의를 실현하고 있나요?
일단은 글자가 되게 멋있게 쓰셨네요.
<laughs> 네.
<laughs> 글씨가 되게 사회정의 실현.
네.
일단 좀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laughs> 네.
아니, 인권옹호는 이해를 해요. 우리 사실 연수원에서 기본교육이 인권옹호잖아요.
네. 그렇죠.
그것도 이해해.
음,
근데 사회정의 실현? 사회정의가 뭔데 도대체? 뭔데? 사회정의가 뭐예요? 네모나게 생겼어요? 동그랗게 생겼어요? 세모로 생겼어요? 그게 뭔데요 도대체?
타당한 말씀인 게 뭐냐면 사실 변호사라는 거는 각 개인이라든지 뭐 법인을 이제 대리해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보면 이게 공익이 아니라 사익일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 과연 사익을 우선시해야 되는 직업이냐, 아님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공익을 더 우선해야 되느냐, 거기에 대한 딜레마가 항상 있을 수가 있거든요. 왜 그 영화 중에 링컨 차를 타는 변호사, 되게 재밌게 봤는데 그게 딱 이런 주제거든요.
링컨 차, 아, 예, 맞습니다. 예.
그 변호사가 굉장히 실력 있는 변호사인데 그 의뢰인이 굉장히 나쁜 사람이고 심지어는 살인범이었어요.
음,
근데 그 사건에서 자기가 맡은 살인 사건에서는 무죄로 뺐는데 그전 살인 사건을 유죄로 또 이끌어내는 그런 역할을 했거든요.
우리나라도 있잖아요. 정우성인가? 증인인가? 그 영화도 그래서 징계받고 변호사 업무 정지되고 이렇게 됐는데, 그러면은 도대체 이 나라가 이 신께서 변호사한테 뭘 하라고 이렇게 역할을 주신 건지 저 부분에 대해서 너무 좀 애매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음. <laughs> 네. 음.
변호사 자격증이 되면 뭐 먹고 살아야 되죠?
그러니까 뭐 먹고 사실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정의라는 게 나는 재판부하고 검사 측하고 변호사가 각기 그 사회정의라는 개념이 달라야 된다고 봐요.
그렇죠. 다 다르지. 그러니까 정말로 피해자를 정말 혼내주고 싶고 나는 정말로 이 피해자 나쁜 사람들을 처벌하는 게 내 직업이다 할 경우에는 변호사가 아니라 검사를 하는 게 맞다.
만약에 변호사한테 나쁜 사람을 변론하지 말고 그 사람한테 유죄를 내려야 된다고 말한다면 의사들 나쁜 범인들은 수술하지 말라냐고 똑같은 얘기잖아요, 지금.
음. 아, 그러니까. 예.
응급실에 환자가 왔는데, 아, 지금 흉악범인데 그럼 치료를 안 해야 되나?
왔는데 흉악범이야. 나 치료 안 해. 그러니까.
아니지. 그러니까 변호사도
그런 의사가 어딨어.
네.
흉악범이라도 변호사를 변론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이게 약간 좀 간격이 시각차가 너무 큰 것 같아요.
네.
네. 아, 변호사가 어떻게 그런 사람을 변호할 수 있어?
어. 그러니까.
변호사니까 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변호사는 양심도 없나는데 우리 직업적인 양심이 있어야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요.
인간의 양심이 아니지.
심지어는 변호사 뭐 공범이라고 그래요. 변호사도 공범이다.
맞아요.
<laughs> 그걸 나쁜 사람을 변호하니까 흉악범을 변호하니까 사회적으로 막 문제가 많은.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이 헌법과 국제인권규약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누구라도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 변호인을 조력받을 권리를 침해하면 안 된다. 윤리규약에는 사건 내용이 사회의 비난을 받는다는 이유만으로 변호를 거절할 수 없다. 오죽했으면 이런 규약이 또 생겼겠습니까?
근데 제 변호사로서의 정체성은 항상 그 의뢰인의 입장에 맞춰줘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누구라도 이제 각자의 입장이 또 있는 것이고, 만약에 그 의뢰인이 정말 그 세상에 도움받을 사람 한 명이 없더라도 그 마지막 사람 내가 돼야 된다.
네. 네, 네. 그렇죠.
그런 마음으로 좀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이 우리 당사자의 요구를 우린 최대한 반영을 해서 피해를 보지 않게 하고 그다음에 최선의 결과를, 베스트의 결과를 내줘야 되는 건데 그런 갈등은 있죠.
음,
이 사람이 이제 심부전 환자야. 그래서 짠 걸 먹으면 안 돼. 짜게 요리를 해달라고 부탁을 받았을 때
음,
음,
과연 그러면 이 사람이 이걸 먹고 건강이 악화되는 부분에 집중을 해야 되는 거냐. 그래도 이 사람이 죽어가는 과정에서 마지막으로 자기 입맛에 맞는 걸 먹겠다고 하는 걸 들어줘야 되는 거냐.
음,
이 갈등 속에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음,
이 갈등 속에 있어서 변호사라는 게 참 쉬운 직업이 아닌데 내가 얘기했잖아.
음, 그렇죠.
항상 느끼는 거.
왜요?
내가 왜 도대체 사실을 봤을까? <laughs> 내가 왜 변호사가 돼서 이렇게 우리 노동강도가 얼마나 하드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누워도 편히 눕지를 못하고요.
맞아요.
퇴근 시간이라는 게 있어도 항상 머릿속에는 이 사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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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왜 이 삶을 선택했을까? 이런 갈등 속에 있는데 그래.
음.
그래도 나한테 주어진 거니까 그래도 뭐 피할 수 없다면 즐겁게 하자 라고 하는데 항상 고뇌 속에 있어요.
음.
이 길이 맞는 건가?
그렇죠.
이 길이 맞는 건가? 변호사 하지 말았어요.
그럼 만약 변호사 안 하셨으면 뭐 하셨을 것 같아요?
장사했을 것 같아요.
나 왜 아트박스 사장인데?
<laughs> 대박 났을 것 같은데, 조
<laughs>
아,
변호사님?
나 마트에도 잘했을
정말 잘하셨을
맞아, 맞아.
거예요.
거예요.
마트에도.
우리 조 변호사님 뭐 그런 딜레마 없었어요?
네. 당연히 있었죠.
네.
제가 보기에 의심이 돼요. 이분이 의심이 되고, 이제 판례상으로도 항상 유죄가 나오는 사건인데, 보이스피싱 전달책이었어요.
어떤 사건이었어요? 보이스피싱.
네.
아,
음.
그거 바로 구속이야.
예.
그러니까요.
아,
그래서 전달책이고 전달 액수가 4억.
음.
아,
그 정도면.
그런데 이분은 자긴 정말 몰랐대요.
몰랐다.
근데 제가 봐도 정말 몰랐어요.
어, 네.
그래서 무죄를 주장을 했죠. 근데 무죄가 나왔습니다.
오, 대단하네.
와, 대단하신데?
네, 그래서 이제 이럴 때 만약에 제가 안 됩니다.
어, 음,
이럴 때 무죄를 주장하면 괘씸죄가 나와서
그렇지.
음,
주장을 하되 대신에 잘못했다고 빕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면 그거는 정의 실현에 완전히 반대가 됐겠죠.
음,
모두를 위하지 못하는 그런 결과가 됐을 겁니다.
아니, 근데 지금
음.
네,
진짜 정말 변호사들의 갈등 중에 그거 하나가 우리가 봤을 때는 무죄라는 신념을 가지고 변호하잖아요.
네, 맞아.
맞습니다.
근데 재판부는 우리가 무죄 주장했다 유죄 나오면은 범행을 부인하고,
맞습니다.
괘씸하다.
네,
음.
그다음 피해자한테 사과하지 않고 이래가지고 이게
맞습니다. 네,
그니까.
가중 처벌해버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선택에서 이쪽을 선택하세요, 이쪽을 선택하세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하기가 결론에 따라서 우리가 비난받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 이게. 너무 힘들어요.
그게 정말 딜레마예요. 저는 그런 관행을 좀 바뀌어야 된다고 봐요. 정말 변호사는 의뢰인을 믿고 혐의가 없다, 무죄를 주장하는데, 법원에서는 <laughs> 혐의를 부인하기
음.
아, 맞습니다.
때문에 괘씸하다, 반성 안 한다고 해서 형량이 중하게 내려지면 이 의뢰인 입장에서는 내가 억울하지만 형량을 깎기 위해서 죄를 인정할 수밖에 없다, 이런 모순점이 생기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네.
아, 진짜 최후 변론 날 때까지 그 고민을 많이 합니다. 아, 이거 이제라도
음,
네.
지금 인정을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거 인정하면 조금 깎일까?
정말 힘들죠. 네.
뭐 잠이 잘 안 올 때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형사사건을 주로 하는 변호사님들이 힘들어하는 게 그
네.
그러니까.
유무죄에 대한 심적인 부담, 물론 재판기간이 짧고 이런 건 있지만 도대체 내가 무죄라고 신념을 가지고
음,
음.
변호를 해도 재판부가 유죄면은 나는 변호사로서 잘못된 변호를 한 거잖아요.
그렇죠. 음.
이렇게 평가받는 게 너무 힘들고, 그건 변호사의 정의라는 게
음,
음.
그럼 내가 재판부 입장에서 돼서 유무죄를 판단해서 그쪽으로 가야 된다라는 걸 우리한테 기대한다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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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는 아니야. 우리 신이 아닌데.
음. 음.
내 입장에서 유죄가 명확하면 모르지만 무죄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걸 가지고 무죄를 위해서 변호를 하는 게 나는 그게 정의라고 봐요. 변호사의 정의라고 봐, 나는.
이게 실체적 진실이라는 것은 어차피 저희는 모르는 거잖아요. 뭐 당사자들이 알거나 아니면 당사자도 모르고 신만이 알거나 그 짧은 그 재판 기간 중에 진짜 실체적 진실을 재판부에 설득을 좀 해가지고 하는 게 쉽지 않고 또 의뢰인도 이렇게 해달라고 강력히 요구하는 경우가 있고 그 입장 사이에서 조금 막 갈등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안타까운 게 뭐냐, 아까 조 변호사님은 그래도 무죄가 나왔지만 우리가 아무리 무죄를 주장해도 정말로 무죄받기 어렵거든요.
맞습니다.
너무 어렵죠.
음,
10건에 한 건도 안 나오는 게
맞아, 맞아.
맞아요.
무죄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사실 또 배심원 재판, 국민참여 재판에서는 약간 무죄율이 좀 높다고 하더라고요.
음,
경찰에서 기소 의결로 넘어가면 검찰 측에서는 거의 대부분 기소.
음.
또 법원에서도 검사가 기소하면 대부분 또 유죄가 나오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수사기관이 이게 장난인 사람들이 아니에요.
<laughs>
이 사람들이 기소를 하는 거는 정말 장난이 아니고, 우리가 그런 말 있잖아요.
네.
한 천억키가 열 꺼내기보다 어렵다. 이 사람들이 수사를 해서 증거 첨부하는 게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유죄가 나오는 사건들이 맞긴 맞아요. 맞긴 맞고, 그다음에 또 우리가 고소 사건을 이렇게 받을 때 좀 구속되게 해달라고. 얼마나 우리가 검사들이 기소 정말 안 해주잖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소 대비 유죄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변호사는 어려워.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자, 어찌됐건 뭐 대부분의 사건은 뭐 검찰이라든지 경찰에서 잘 수사를 했겠지만 그래도 재심을 통해서 또 무죄가 나온 사건도 있잖아요. 억울한 사건이 또 있을 수가 있으니까 부디 우리 변호사뿐만 아니라 모든 법조인들이 저는 한 번이라도 기록을 더 보고 한 번이라도 당사자의 말을 들어서 억울한 사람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이게 변호사의 정의를 국민들이 좀 이해를 좀 폭넓게 해주셨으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이런 거 했으면 좋겠어. 일일 변호사 체험해가지고 일반 국민이랑 변호사 한번 역할을 해보고, <laughs> 그렇죠? 그런 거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여튼 여러분 의견이 또 어떠신지 좀 댓글 같은 거 많이 올려주시고요. 하여튼 변호사 직업이 쉽지 않다, 고충이 많다는 걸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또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하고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